전하는 셀 셀리더 지은진권사입니다. 먼저 십삼 기로 양육훈련을 받게 하시고 변화를 이루어 가시고 졸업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고백하며 충성과 헌신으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오 년 전 일월에 우리 교회로 옮겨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가 너무 좋아서 빨리 녹아들고 싶어서 양육훈련 시전을 사모하며 기다렸습니다. 첫 양육훈련은 예전의 신앙 색깔을 빼고 우리 교회의 비전이 잘 심겨지고 싶다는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 아버지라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고 많이 울고 감사하며 보낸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받은 양육훈련 중에는 셀리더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신도 사역의 꽃, 황홀한 평신도 사역자라고 불리는 셀리더가 되었구나, 잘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기쁘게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영적 의미의 무게는 만만치 않은 것임을 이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배를 멈추는 셀 가족들을 보며 이해가 되지 않았고 나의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인가 싶어 마음이 어렵기도 하고 셀 가족들에게 미안하기도 했습니다. 평생 해야 하는 이 사역의 무게감에 눌리기도 했고 앞서 세워져 달려가고 계시는 셀 리더님들이 참 존경스러웠습니다. 훈련 첫 시간 이런 어려운 마음을 고백했을 때 목사님께서 딸 아이들의 엄마 평생 하는 것처럼 영적 어미인 셀 리더도 평생 하는 거라고 성장하면서 나가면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으로 인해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을 하는 자의 호흡으로 가다듬었습니다. 훈련을 기대하며 저의 변화부터 집중하고자 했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는 셀 가족이 이제나 올까 저제나 올까 하며 목 빼고 기다리느라 몰입하여 예배드리지 못한 나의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셀 가족들의 상황에 일희일비하며 좌충우돌하지 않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 영적 권위를 부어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양육훈련에서 배운 대로 하려고 애썼더니 하나님께서는 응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셀 가족과 베스터들이 어떻게 하면 잘 정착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기도할 때 지혜를 주셔서 연락을 한 번 더 하게 되었고 생각날 때마다 미루지 않고 표현을 하면서 사랑으로 섬기게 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성장의 속도가 다르기에 가르치는 것은 목사님이 하실 터이니 교회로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도록 사랑으로 품고 용납해야 한다는 말씀에 많이 기도하였습니다. 내 힘으로 되어지지 않으니 셀 가족들 한 명 한 명 붙들어 주시기를, 제게 인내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계속 기도하였습니다. 특별히 이 학기 훈련 중에 가정에서도 셀 사역에서도 나의 문제를 더욱 보게 되었습니다. 셀 가족의 은혜를 누렸으면 하는 급한 마음에 변화되기까지 기다리지 못한 일이 있었습니다. 기다려줘야 한다는 것도 알지 못하고 앞서서 다 해결해버리는 바람에 정작 셀 가족의 변화에 걸림돌이 되었다는 것을 사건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 걸 그랬다 하며 자책에 사로잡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내 사랑의 마음을 부어달라는 기도에 대한 응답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사랑이 저절로 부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사랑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저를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끊임없이 저를 다듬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분위기로 재정비한 셀은 행복 모임에 힘을 쏟았습니다. 팔월 출산을 앞둔 셀 가족은 결혼 전에 예비신랑의 행복 모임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기를, 신앙생활을 함께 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였는데 결혼 전에 목사님께서 남성 셀 리더님들과 인턴들이 참석하는 연합 행복팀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은혜롭고 행복한 행복 모임을 하게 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후 셀 가족은 말씀을 스펀지처럼 흡수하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고 결혼과 동시에 임신이 되는 축복도 받았습니다. 또 이십 년 넘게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새 가족은 양육훈련을 받으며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들 때문에 힘들어서 교회로 나왔는데 양육을 받는 동안 엄마의 말을 안 듣는 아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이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들 문제를 진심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본인이 먼저 변화되어 되, 변화해야 되겠다고 기도하며 힘을 쏟게 되었습니다. 이후 요다을 담당 선생님들이 아들을 만나러 매주 집으로 찾아갔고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변화와 도움이 필요함을 인지하였습니다. 곧바로 저와 남성 셀 리더님은 함께 연합팀이 되어 매주 같은 시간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남편의 행복 모임을 열고자 힘썼습니다. 자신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다며 매주 도움을 주려고 찾아오는 지체들을 반기지 않는 남편을 보며 소망을 가질 수 없고 불편한 마음에 가슴 통증까지 호소하는 자매를 보며 목사님께 심방을 요청하였고 목사님의 심방을 통해 남편의 행복 모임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셀 가족은 심해부가 신장암 말기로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한 것을 듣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심해부의 딸인 조카에게 먼저 백지전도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을 주셨고 자매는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생명이 촌각을 다투는 시점이라 목사님께서 급히 병원으로 가시려 했으나 코로나로 병문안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생명이 다하기 직전 천국 백성이 된 자매 입술을 통해 급박히 생명이 꺼져가던 아빠에게 복음이 선포되었고 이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천국 가는 놀라운 응답이 있었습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양육훈련 받기를 힘들어했던 셀 가족이 언제 어디서든 전할 수 있는 복음 메시지를 장착해야겠다며 적극적으로 제자학교 훈련에 임하고 수료케 하는 은혜도 부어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복음을 들어야 할 영혼들에게 집중했더니 셀 가족이 살아나고 셀이 건강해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행복 모임이 교회 멤버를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의 사역임을 양육훈련을 통해 배웠기에 두드리지 않았던 오랜 지인들에게도 적극적으로 다녀갔, 다가갔습니다. 영천에서 포항에서 지역을 가리지 않고 가라 하신 곳에 나의 상황 컨디션을 뒤로하고 몸을 두었더니 그곳에서는 어김없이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계속해서 응답을 주십니다. 예배가 멈춘 두 명의 셀 가족을 지속적으로 터치하며 예배를 회복시켜 달라고 셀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지난 주일 두 명 모두 예배를 회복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또 양육훈련이 끝나고 실습에 돌입한 이 시기 저희 셀의 새로운 행복 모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영혼이 살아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을 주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행복 모임이 열매를 맺은 것은 아닙니다. 행복 모임을 열기 위해 약속을 한 후 예기치 않은 오해로 마음이 어려울 때도 있었고 예배로 발걸음이 이어지지 않는 베스트들을 보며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럼에도 복음을 전하는 제가 열매라고 하시며 또 다른 베스트를 찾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영혼을 사랑으로 품고 기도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나가는 이 일을 평생 멈추지 않고 싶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양육훈련이 있었기에 먼저 달려가며 본을 보이는 목사님이 계시기에 알려주시는 대로 묵묵히 순종하며 따라갈 때 많은 열매와 응답을 경험하였습니다.
언제나 복음이 답이라 말씀하시는 목사님, 상황에 함몰되지 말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라고 말씀해 주시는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강건함을 위해 더욱더 힘써 기도하며 목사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제자가 되도록 더 배우며 나아가겠습니다. 영혼을 살리고 일꾼을 세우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황홀한 평신도 사역자의 삶 셀리더로 불러주시고 맡은 바 소임을 하도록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나의 왕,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